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어, 이 화분에 에, 노대가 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어, 드려보고자 합니다. 어, 어떻습니까? 이게 참 예쁜 꽃이 피는 <laughs> 에, 이게 자연산 산채품인데요. 어, 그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지금 에, 화분이 거의 에, 데미지를 많이 입어서 죽어가고 있습니다. 이 이유에 대해서 어, 여러분들께 에, 설명을 에, 좀 드려보고자 합니다. 어, 이 화분은요, 어, 올해 에, 분갈이를 했습니다. 근데 에, 분갈이를 했는데 이렇게 에, 거의 죽어가죠. 근데 이 분갈이를 한 중에서도 이 보세요. 여기 조금 가까이 볼까요? 이 노대난 게 아니에요. 이 잎장이 네 개 중에서 지금 하나는 살아있고 잎장이 세 개가 죽었어요. 어, 그리고 또 이, 이것도 뒤쪽이 아니거든요. 중간 촉인데, 어, 지금 거의 말라가고 있죠. 이것까지 마를 것으로 보입니다. 어, 또 여기를 한번 보실까요? 여기도 어, 전진촉이에요, 이거는. 근데 어, 이거 잎장이 다 말랐고 말라가고 있고, 이 가운데 두 잎장은 지금 성합니다. 어, 이게 왜 이럴까요? <laughs> 어, 여기는 더 어, 형편없네요. 어, 근데 이것을 이제 또 잘 잘라 가지고 정리를 하고 어, 잘 에, 커나가게끔 해야 되겠지만, 그 이전에 여러분들과 한번 말씀을 에, 나눠보는 것입니다. 에, 이것은 에, 제가 생각하기로는 에, 분갈이의 실패다, 어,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에, 이게 노대가 난 거는 이 중간에 완전히 이제 지금 하나도 없어요, 잎장이. 근데 에, 이렇게 에, 한 군데서 한 에, 촉에서 잎장이 어떤 건 제대로 살아있고 어떤 거는 죽고 하는 것은 에, 뿌리의 데미지입니다. 에, 우리가 음, 뿌리를 정리하다 보면은 대개 기른 것을 에, 자르게 돼요.
그러다 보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요, 어, 기른 것을 잘리면은 생장점이 잘려져 나가는 거예요. 생장점이. 그러면은 그 촉은 이제 힘을 다 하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에, 분갈이를 할 적에 에, 골고루 에, 많은 뿌리를 잘라낼 게 아니라, 조금씩 잘라낼 게 아니라 어, 완전히 뒤에 있는 못 쓰는 뿌리를 에, 다 잘라내고 에, 생장점이 있는 것들은 에, 남겨둬야 합니다. 남겨둬야 하는데 그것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급한 나머지 <laughs> 이렇게 에, 이제 생장점을 많이 건다리고 어, 다시 심었더니 에, 이러한 에, 사태가 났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에, 이제 분갈이 가끔 하시죠? 어, 부지런한 분들은 일 년에 한 번도 하고, 어, 이, 삼 년에 한 번씩은 꼭 하게 되죠. 그럴 적에 에, 꼭 주의하셔야 될 것은, 에, 만약에 열 가닥이 있다 하면은 일곱 가닥을 에, 뭐 잘라내도 세 가닥이 튼튼하면은 뭐 유지를 하겠죠. 근데 열 가닥을, 열 가닥 모두를 남기면서, 어, 길다고 그래서 끝부분을 다 잘랐다. 그러면은, 에, 이렇게 되는 거죠. <laughs> 죽는 거죠, 뭐. 어, 그래서, 어, 우리가 분갈이 할 적에, 에, 부득이하게, 어, 뿌리를 솎아내고 골라낼 적에는, 어, 생장점을 남겨둬야 된다. 생장점이, 에, 있는 것은, 에, 자르지 말아야 된다 하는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함께 해봅니다. 아, 생장점은 다 아시죠? 어, 끄트머리 빼쪽하게 투명하게 보이는 곳이, 에, 생장점인데, 그 생장점 관리를 잘 하셔가지고, 어, 이러한, 에, 중간에, 에, 이게 예상치 않은, 에, 노대가 나는 그런 일이 없도록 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말씀을, 에, 나눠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아, 다음에도 더 유익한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 만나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